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BRAUN 시리즈 삼 전기 면도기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. 사용하기 편리하고 방수 기능 덕분에 세척도 간편하더라고. 삼십 분 동안 충전하면 한 시간 쓸 수 있으니 여행 갈 때도 안성맞춤. 밀착 면도가 정말 잘 돼서 수염이 깔끔하게 정리되는데 중간 트리머가 있어 면도가 힘든 곳까지 잘 잡아줘서 완전 만족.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갑인 이 전기면도기 나에게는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필립스 삼천 시리즈 전기면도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삼 헤드 디자인이 세련되고 방수 기능 덕분에 샤워하면서도 사용 가능해. 부드럽게 면도가 잘 되고 트리머가 있어서 수염 라인 정리도 간편해. 육십 분 무선 사용 가능하고 원터치로 세척할 수 있으니 관리도 정말 쉬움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전기면도기 입문용으로 완전 추천. 피부 자극 없이 깔끔하게 면도할 수 있어 만족스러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비브르 전기 면도기가 출시됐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오중날에 트리머, 방수 기능까지 완벽하게 갖춘 이 제품. 디자인도 심플하고 고급스러워서 욕실에 두면 인테리어까지 챙길 수 있음. 사용해보니 피부 자극이 거의 없고 소음도 적어서 아침에 조용히 사용할 수 있더라고. C타입 충전이라 편리하고 배터리 성능도 우수해서 한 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음. 세척도 간편해서 물로 헹구기만 하면 끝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